자, 이번엔 3번을 본다. 3번은 맨 앞에서 직관적인, intuitive, 직관적인 능력이라고 했는데, 직관적인 능력은 직접 보고 뭔가를 할 수 있다는 얘기. 자, 그래서 ability to라는 것은 뭐뭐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지만 뭐뭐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직접적으로 뭔가를 보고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classify하고 generalize 하면 classify가 분류하다. 자, 이거는 분류하다고 generalize라는 것은 일반화한다는 소리야. 근데 이 분류라는 것과 일반화는 같은 개념이지. 예를 들어서 과일류, 과일 이렇게 묶고 뭐 채소 묶고 곡식류 묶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classify, 분류하는 거라고. 이게 뭐야? 일반화란 말이야. 다시 얘기해서 일반화도 하나로 묶는 거거든. 그러니까 바나나, 사과, 배 이게 과일이니까 뭐 딸기도 뭐 과일로 그냥 분류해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내가 이 직관적으로 뭔가를 분류하고 일반화할 수 있는 능력. 나는 딱 보고 분류를 한다는 얘기죠. 일반화하고 그것이 undoubtedly, 의심의 여지 없이 a useful feature of life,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특징이다. 되게 유용한 특징이야. 그죠? 그리고 연구에 굉장히 유용한 특징이래. 연구할 때도 분류를 하고 우리가 살면서 다 싸잡아서 이렇게 일반화시키고 그러지 않냐? 하지만 이거야. 하지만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컴마 but이라는 얘기지. 하고자 하는 얘기가 나와. But it carries high cost. Cost는 대가. 굉장히 많은 대가를 carry, 수반합니다. 지니고 있다. Such as, 예를 들어서 in our tendency to 하면은 우리가 뭐 하는 경향에 있어서 stereotype generalization. Stereotype이라는 것은 뭐냐면 고정관념. 고정관념을 해서 일반화시키는 거야. About people and situation. 자, 그러니까 이 고정관념이라는 것은 한쪽으로 치우친 이 bias하고 똑같아요. bias. 네, biased 하게 되면 편향된 이런 얘기지. 한쪽으로 딱 치우쳤어. 균형을 잡혔어. 균형 잡히게 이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고정관념이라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고정관념화돼서 generalization, 일반화를 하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굉장히 커다란 대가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럼 BC 중에서 처음 거를 고른다면 우리는 C로 가야 됩니다. 첫 번째.
왜 그런지 한번 봐. 왜? 대부분 사람들에게 word stereotype. 아, stereotype 이거구나. 그냥 이 얘기가 이어진 거죠. Stereotype이라는 말은 rouses, 불러일으킵니다. 부정적인 connotation. 자, 이거는 함축적인 의미를 얘기해요. 부정적인 함축을 불러일으킵니다. 아, stereotype 안 좋은 거지. 다시 얘기해서 it implies, 이것은 imply, 의미하는데 negative bias, 부정적인 bias, 편향이라는 의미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사실이라고 해서 사실. 그러면 이제 but이 나왔으니까 역접이죠. Stereotype은 do not differ. 다르지 않습니다. In principle from. 자, differ from 하면 뭐뭐와 다르다. In principle 하면은 원칙적으로, 원리상으로는 다르지 않다. 뭐랑? All other generalization. 그러니까 generalization이라는 게 일반화인데 그러면 stereotyped generalization, 내가 편향적으로 그 다음에 또는 고정관념을 해서 일반화를 한 거랑 그냥 보통의 우리가 하는 일반화랑 뭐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아. 자, 일반화라는 것은 자, 그룹에서의 일반화, 사람들의 어떤 그룹에 대해서 일반화를 하는 것은 not necessarily, 반드시 뭐 하는 건 아니다. Always negative, 항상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화를 한다는 거는 그 딴 것을 이제 분류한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편향돼서 일반화한다는 것은 우리가 흔히 하는 일반화하고 다를 게 없어. 그래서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지. 자, 그래서 다음 순서를 먼저 정해봐. 자, 정했어? 정했으면 이제 A로 갑니다. 자, 이게 이제 A. 다음 순서가 A야. 그 왜 그럴까? Intuitively, 직관적으로 또는 빠르게 우리가 mentally, 정신적으로 sort things into니까 sort가 이게 분류하다라는 얘기죠. 어떤 것을 무엇으로, 그룹으로 이 분류한다는 거. 그럼 우리가 빠르게 분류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뭐야? 일반화죠. Generalization. 아까 전에 generalization 뭐 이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다라고 그랬지. 그럼 여기서 이제 뭐를 근거로 한 그룹으로 이제 분류한다는 거. Based on what we perceive. 우리가 인지한 것. 뭘 인지한 거야? The difference between them to be. 아, 그들 사이에서 그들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차이. 어쨌든 우리가 이 차이점, 그러니까 그들이 되는, 그들이 그러한 것 사이에서의 차이점을 인지하는 것을 근거로 한 그 그룹으로 분류를 한다. 빠르게 그것도. 어쨌든 우리는 분류를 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that is 그것이 basis 뭐의 근거가 되냐면 for stereotyping의 근거가 된다. 아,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다르지 않다고 얘기한 게 뭐냐. 우리는 어떤 거가 된다, 될 수 있다라는 분류를 하죠. 그걸 일반화라고 해요. 어떤 것이 아, 이거는 여기에 속하는 거야 라고 분류를 하고 일반화를 시켜요. 그러면 그 일반화가 된다는 것이 뭐의 근간이야? 뭐의 basis가 되는 거지? Stereotyping의 근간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분류를 고정관념에서 분류를 하던 그냥 일반적으로 분류를 하던 어쨌든 비슷하다고 했는데 우리가 분류를 하는 것도 고정관념에 대한 근본이 된 거죠. 기초가 된 거지. 그지? 이 내용이 좀 어렵죠. 자, 뒤에는 only after예요. Only after. Only after는 뭐 하고 나서야 이런 얘기지. 자, 그 후가 돼서야 이런 얘기죠. 이제 only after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도치가 된 거죠. Do we examine? 아, 우리는 뭐 한다는 얘기야? 검토를 하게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 부분 도치인데 다시 한번 봐봐. 자, only afterward 그 후가 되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화를 시키고 그 일반화를 시키고 나서야 우리가 그것을 검토를 한대. More evidence, 더 많은 증거를 검토한대요. How things are differentiated. Differentiate라는 것은 차별하다라는 얘기죠. 어떻게 그것들이 차별되는지 더 많은 증거를 검토를 한다. 그리고 degree, degree라는 건 정도죠. Significance degree, 중요성의 degree. 그 차이, variation 하면 어떤 차이에 대한 중요성의 정도, 이것을 검토하게 됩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일반화를 하죠. 자, 일반화 하게 되면 그 일반화는 뭐의 근간이 되는 거지? 뭐의 기초가 되는 거야? 고정관념. 고정관념의 기초가 된대. 어쨌든 일반화를 하게 되면 고정관념이 생긴다는 거야. 그럼 고정관념이 생겼어. 그러고 나서 어, 이상하다 이렇게 느끼겠죠. 차별되는데 뭔가 이제 이건 차별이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고정관념적으로 뭔가가 이제 개념이 이렇게 바뀐단 말이죠. 일반화를 하게 되면 고정관념의 근간이기 때문에 고정관념이라는 생각이 들겠지. 그리고 나서 검토를 하게 되는 거야. 어떻게 차별이 됐는지. 어떻게 차별이 됐는지에 대한 더 많은 증거를 갖다가 검토를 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마지막에 our brain perform. 자, 우리의 뇌는 perform 합니다. perform이라는 것은 수행합니다. This task, 이러한 일을 efficiently, 효율적으로, 그 다음에 자동으로. Usually without our awareness라는 것은, 자, our awareness 이거는 인식하지 않고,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그러니까 이 자동으로라는 말이 그거지. 내 자동으로라는 것은 무의식적으로 한다는 소리고 무의식적은 생각 안 하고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뇌가 이런 것들을, 이런 일들을 아주 효율적으로 수행을 한다 이거죠. 자, 앞에서 했던 이 A에 대한 것은 다 뇌가 하는 일인가 봐. The real danger of stereotype. 그러면 이 stereotype의 가장 진짜 위험한 것은 뭐냐면 not their inaccuracy. Accuracy 하게 되면 요거는 정확성, inaccuracy 하면 부정확성이 아니라 their lack of flexibility, 유연성이 부족한 게 위험한 거죠. 그리고 their tendency to 하게 되면 그들이 어떠한 경향을 얘기하는 건데 be preserved. 자, preserve라는 것은 보존하는 거죠. 보존하는 것은 유지하는 거지. 그지? Even when, 비록 뭐이지만, 뭐 할 때조차도 충분한 시간이 있다. 충분한 시간이 있을 때조차도 그것을 stop and think, consider, stop and think, stop and consider. 잠깐 멈춰서 생각하는 거야. 그 멈춰서 생각한다는 것은 고심한다는 거야. 곰곰이 생각할 시간이, 충분한 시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뭘까요? B번에서 중요한 거는 these tasks를 얘기하는 거야. 자, 이 these tasks는 뭐 하는 거야? 앞에서 여러 가지 일을 했지? 뭘 했어? 빠르게 우리는 일반화를 해. 그럼 일반화는 일단은 stereotyping의 기초, 근간이 되잖아. 그래서 뭔가가 차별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검토를 또 하게 된단 말이야. 이가 뇌가 그렇게 한다는 얘기지. 그것도 나도 모르게 뇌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험한 게 뭐냐면 정확성이 없어서가 아니고 융통성이 없다. 유연성이 없다. 유연성이 부족하고 그 경향이 보존이 되고 유지가 된다는 것이 참 위험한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전에 처음 박스에 뭐가 나왔었어? 직관적으로 뭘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직관적으로 뭘 할 수 있다. 우리는 직관적으로 딱 보면 나도 모르게 분류가 되는 거지. 그 분류를 통해서 고정관념이 생기고 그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뭔가가 차별됐다라고 느낄 수 있는 거지.
그러면 어디서 뭔가가 잘못되는지, 왜 차별이 되는지, 자, 우리는 또 증거를 또 수집을 하게 되고. 알겠죠? 해석이 안 되면 다시 한번 해도록.